유지개입니다. 여름이 다 끝나갔는데 전 이 끝자락에 냉면을 먹으려고 합니다. 냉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냉면 2인분이에요. <laughs> 아, 배고픈데 원래 짜파게티 끓여 먹으려고 그랬는데 라멘이나, 근데 지금 냉장고에 냉면이 떡하니 있길래 제가 먹는다고 엄마한테 얘기했죠. 엄마가 먹어라 그래가지고 냉면 2인분입니다. 육수도 같이 넣었어요. 육수는 그 족발집인가? 어디서 맨날 시키면 육수가 맨날 딸려 나오는데 그 육수 안 먹거든요. 그래서 그 냉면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고추장이 덜 들어가서 조금 연해 보이긴 한데 나쁘진 않아요. 파프리카 넣어서 먹어야지. 소리 키면 또 저작권 걸릴까봐. 보이네. 냉면은 역시 거기 못 이긴다. 부평 별미칡냉면 원조. 뭐가 걸린 거야? 삶은 달걀 두 개 미쳤다. 아씨. 아.
냉면이 맛없진 않아. 근데 내가 먹던 그 냉면집보단 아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휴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요. 다음엔 또 봐요. 안녕.